자, 오늘은 이차전지 사업을 주도로 이끌고 있는 다섯 개 대학에서 여덟 팀이 참가를 했는데요. 오늘 코쇼 이차전지 컨소시엄 부스에서 펼쳐지는 이 COSS Battery Championship 경기는요, 이차전지 인력 양성을 위한 배터리 교육의 결과로서 오래가는 배터리를 설계하고 제작하고 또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문제 해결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서 오늘 경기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지도 교수님들과 학생들이 많은 시간, 오랜 시간 동안 애써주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앞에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에 직접 제작한 소재 및 셀을 활용한 배터리를 장착해서 가장 오랫동안 로봇을 구동시킨 대회 참가자가 승리하는 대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팀명의 이름은 배터리 광대들이라는 리튬황 기반을 설계한 팀입니다. 남들과 다른 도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리튬황 배터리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배터리 광대들 화이팅!
저희는 셀가드 팀으로 뱅가드라는 게임 프로그램에서 나왔는데 셀을 가드에서 조금 지켜보자 라는 의미로 담게 되었습니다. 셀가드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팀 엔이디알 팀이고요. 저희 팀의 약간 셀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후막 전극, 두꺼운 전극을 통해서 큰 고용량을 가지려고 그렇게 셀을 한번 제조해 봤습니다. 팀 엔이디알 화이팅!
저희 팀명은 일바, 일배터리고 이 대회에 나오면은 저희가 꼭 일 등 할 수 있을 거란 그 자신감이 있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일배터리 화이팅!
팀 이름은 조케인데요. 저희가 다 전부 배터리 융합 전공을 다 하고 있고 저, 전부 다 배터리에 많이 관심이 많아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조케 화이팅!
저희 팀 이름은 이제 그린라이트라고, 어, 그린은 이제 친환경을 의미하는 그린이고, 라이트는 이제 저희 배터리에 들어갈 제올라이트라는 소재의 라이트를 붙인 이제 그린라이트라는 팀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린라이트 팀 화이팅!
저희 팀 이름은 뉴 챌린지입니다. 저희 팀의 의미는 항상 새로운 것을 도전하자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뉴 챌린지 화이팅!
저희 팀 이름은 Unstoppable Power고요. 저희는 이제 멈추지 않는 힘이라는 뜻을 가진 팀 이름입니다. Unstoppable Power 화이팅!
마지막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수정하고 노력해온 우리 학생들의 모습이 굉장히 대견하고 기특한데요. 오히려 이렇게 끈기 있는 학생들이 계속해서 이어나가서 우리 이차 전지 산업의 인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